누가복음 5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에 채우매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네 명의 제자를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누가복음 오늘 본문에서는 베드로와 요한, 야고보의 세 명의 이름밖에 나오지 않지만 병행을 이루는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을 보면 이들 세 명뿐만 아니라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까지 같이 이 자리에 있었고 네 명의 제자를 부르시는 장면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 특별히 베드로에게 초점을 맞추어서 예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시는 장면이 예수님과 베드로가 개인적으로 첫 번째 만남을 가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베드로 형제 안드레는 원래 세례 요한의 제자였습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였던 안드레는 세례 요한의 예수님에 대한 증거를 듣고 예수님을 만나고 그리고 그 안드레가 베드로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그리고 베드로를 예수님께 데리고 갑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시몬의 아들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안드레는 이미 세례 요한을 따라다니면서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라는 말을 통해서 베드로 역시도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리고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특별히 베드로에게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호숫가에서 말씀을 전하셨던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셨습니다. 시몬 베드로의 배였습니다. 배에서 계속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4절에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여기서 말씀을 마치셨다라는 이 말은 군중들에게 해야 할 모든 말씀을 마치셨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여기서 쓰인 마치다라는 말은 어떤 일을 온전히 끝냈다라는 말이 아니라 어떤 일을 하다가 그 중간에 그 일을 그만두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곧 예수님께서 군중들에게 말씀을 하시다가 중간에 말씀을 그만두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제자들을 부르기 위해서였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기 위해서 군중들에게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중간에 멈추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전부터 베드로에게 관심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아직 베드로의 마음이 온전하게 열려져 있지 않았고 그의 마음이 온전하게 준비되어져 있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의 배에 오르시고 군중들에게 말씀을 전하시면서 베드로의 마음이 준비되기를 기다리셨던 것 같습니다. 군중들에게 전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베드로도 같이 들으면서 베드로의 마음이 준비되었다라는 것을 알았을 때 예수님은 그분께서 하셨던 말씀을 중간에 멈추셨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어떤 사람에게 관심을 가졌다라기보다는 오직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에 주의를 기울이셨고 오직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에 관심을 가지고 계셨을 것입니다. 성령께서 감동으로 지금이 베드로의 마음이 열려 있는 때이고 제자들의 마음이 준비되었다라는 것을 알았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분께서 하셨던 일들을 중간에 멈추셨습니다. 성령의 감동에 따라 멈춰야 할 때가 언제인지, 그리고 성령의 감동에 따라 움직여야 할 때가 언제인지 분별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감동에 따라 순종할 수 있는 담대함을 가지는 것 또한 중요한 것 같습니다.
군중들에게 말씀을 하시다가 중간에 멈추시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베드로의 상식을 뛰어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모두 다 알고 있는 것처럼 베드로에게 이제까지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것입니다. 베드로의 말을 우리가 들어보면 그는 밤을 새워 일을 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밤을 새워 일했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했고, 그리고 그물을 씻고 있었다라고 성경은 또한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예수님께서 말씀을 마치셨을 때는 베드로나 그의 일행들이 그물을 씻는 일을 다 마쳤을 수도 있습니다. 밤을 새워 일한다는 것은 쉽지 않고 굉장히 피곤한 일입니다. 그리고 아무런 성과도 없는 상태에서 그물을 씻는 것은 더 피곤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조금이라도 빨리 가서 쉬고자 하는 마음이 그에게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랬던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순종하기 쉽지 않은 요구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베드로의 마음이 준비되었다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 역시 예전에 안드레를 통해서 예수님을 뵀던 적이 있고, 그리고 이미 가버나움이나 다른 곳에서 여러 기적과 이사를 행했던 예수님에 대해서 굉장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호숫가에서 말씀을 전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의 마음이 완전하게 열려진 상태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에 대한 순종의 결과로 엄청나게 많은 물고기가 잡히게 됩니다. 그물이 찢어지게 되었고, 그리고 두 배가 가득 차서 배가 잠길 정도로 많은 물고기들이 잡히게 되었습니다. 이때 베드로에게 빛이 임하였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빛이 임했습니다. 5절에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8절에는 예수님을 주여라고 말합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어쩌면 이것은 베드로의 진짜 관심사가 무엇이는지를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어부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었지만 어쩌면 그의 진정한 관심은 물고기가 아니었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동생 안드레는 세례 요한의 제자였습니다. 안드레가 그랬던 것처럼 베드로 역시 영적인 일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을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양의 물고기가 잡혔습니다. 그물이 찢어지고 두 배가 잠길 정도의 양입니다. 그러나 베드로, 안드레, 요한, 야고보는 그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의 관심사가 물고기가 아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배도 버려두고 물고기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릅니다. 아니, 어쩌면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부터 그의 진정한 관심사는 물고기가 아니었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베드로는 그의 마음속에 있는 진정한 관심이 무엇이는지 알지 못했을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특별히 오늘의 이 사건을 겪으면서 그의 마음속에 있었던 진정한 관심사, 그의 마음속에 있었던 진정한 갈망을 채워줄 수 있는 분이 바로 이분 예수님이구나라는 것을 그가 발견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호숫가의 수많은 어부들 중에서 그냥 몇몇을 부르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베드로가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영적인 가난함을 가진 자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갈릴리 호숫가 주변의 수많은 어부들 중에서 영적으로 준비되어 있는 자를 부르셨습니다. 이러한 부르심은 그때나 지금이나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한 이래로 계속적으로 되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준비된 자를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그의 마음이 가난하여 그의 마음에 하나님으로 채워지기를 원하는 자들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눈에 숨겨진 자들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준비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발견하실 것입니다. 수많은 어부들 중에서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갈급함과 영적인 일에 관심을 가졌던 그 베드로를 하나님께서 부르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하나님 앞에 준비되어져 있는 자들, 사람의 눈에는 숨겨져 있다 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의 눈에 숨겨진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에 준비된 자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발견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베드로와 그의 제자들을 부르셔서 그들의 삶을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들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준비되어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특별하게 부르실 것이고 그분의 일을 위해서 우리의 삶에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온 땅을 두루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눈에 찾은 바 되어지는, 그렇게 준비되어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수많은 어부들 중에서 베드로를 발견하시고 그의 마음속에 영적인 가난함과 영적인 일에 관심을 가진 그를 하나님께서 발견하시고 그를 부르시니 감사합니다. 이 부르심은 지금도 하나님을 찾기 원하고 지금도 하나님께 대한 열망과 갈망을 가진 자들을 하나님께서 또한 여전히 부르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눈에 발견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이 준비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가난하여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그딴 것으로도 우리의 삶이 채워질 수 없다라고 고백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시고 그의 제자들을 부르셔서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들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하나님 앞에 발견되어지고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아 이 땅에 하나님의 일을 위해 사용되어지고 쓰임받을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